안녕하세요, 풋볼 포레스트입니다. 토트넘 핫스퍼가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재능으로 평가받는 양민혁 선수의 영입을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확정을 지었고, 이천이십오년 일월자로 토트넘 핫스퍼 일 군팀에 합류해 세계 최고 리그인 프리미어리그에서 도전에 나서게 되는데, 현재 강원에프씨에서 그야말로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양민혁 선수가 놀랍게도 만 십팔 세의 어린 나이로 대한민국 A 대표팀에 차출될 것이라는 그런 정보가 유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최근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최고의 라이징 스타는 단연 토트넘 핫스퍼 이적이 기정사실화된 양민혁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양민혁 선수는 이미 대한민국 유십칠 대표팀에서 에이스로 활약하면서 자신의 기술적인 능력을 나가는 대회마다 보여준 바 있고, 사실 많은 유망주 선수들이 유소년 리그에서 정말 씹어먹는 활약을 펼치더라도 그러한 활약을 성인 무대로 가져오기는 굉장히 쉽지 않다고 할 수가 있는데, 놀랍게도 양민혁 선수는 성인 프로 무대에 데뷔한 지 이제 일 년차 선수이지만 그야말로 완벽하게 자신이 원래 잘하던 플레이를 프로 무대에서 그대로 발휘하고 있는데요. 양민혁 선수는 이제껏 축구를 해오면서 평생을 유소년 무대에서만 뛰어온 선수임에도 K리그에 데뷔하자마자 주전 선수로 자리를 잡았고, 올 시즌 K리그 원에서 스물일곱 경기 출전 팔 골 오 도움이라는 이천육 년생의 어린 선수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의 좋은 스탯을 기록 중입니다. 특히 양민혁 선수의 페이스는 최근 들어서 더욱 매서워지고 있고, 최근 이십사 라운드 제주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는 멀티골, 전북현대와의 경기에서는 한 골 일 도움의 활약으로 팀의 승리를 견인하면서 현재 강원에프씨는 K리그 원에서 리그 일 위로 구단 창단 역사상 최초로 우승까지 노리고 있는, 정말 양민혁 선수에게는 모든 것이 다 잘되고 있는 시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특히 양민혁 선수는 최근 K리그에서의 이러한 미친 활약을 통해 칠월 이달의 영플레이어상, 칠월 이달의 골, 칠월 이달의 선수상까지 세 개의 개인 업적을 동시에 달성하면서 삼관왕을 달성해내기도 했는데, 그런 와중에 연합뉴스에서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현재 강원에프씨에서 그야말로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양민혁 선수가 놀랍게도 만 십팔 세의 어린 나이로 대한민국 A 대표팀에 차출될 것이라는 그런 정보가 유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지난달 다섯 경기에서 세 골을 넣고 도움 한 개를 올리며 강원의 일 위 등극을 주도한 양민혁, 전북현대와의 경기에서 터트린 골이 이달의 골로 선정되는 등 K리그 최초로 이달의 골과 이달의 선수, 이달의 신인 등 삼관왕에 올랐다. 양민혁은 삼관왕 소감을 밝히는 과정에서 대표팀에 가고 싶다는 희망도 조심스럽게 공개했다. 대표팀은 꿈꾸는 자리이고 가보고 싶은 자리이긴 하지만 팀에서 계속 활약을 하다 보면 나중에 언젠가는 갈 수 있지 않을까. 양민혁의 꿈이 생각보다 빠르게 이루어질 전망이다. 축구계에 따르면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은 홍명보 일 기에 양민혁을 선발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전해졌다. 새로운 대표팀인 만큼 변화가 필요한데 올 시즌 스물일곱 경기에서 여덟 골을 넣고 다섯 개의 도움을 기록한 양민혁이 적임자라고 판단했다는 것이다. 같은 포지션에 손흥민과 황희찬, Lee Kang-in과 이재성 등이 있어 당장 대표팀의 주전으로 뛰기에는 어렵겠지만 양민혁의 합류만으로도 대표팀에게는 새로운 바람이 불 것으로 보인다. 홍명보 감독은 오는 이십육 일 팔레스타인 오만과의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에 나설 대표팀 명단을 발표하게 된다. 라면서 이미 축구계 내부에서는 양민혁 선수가 대한민국 A 대표팀에도 차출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고, 홍명보 감독이 양민혁 선수를 뽑기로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라고 합니다. 양민혁 선수는 이천육 년 사월 십육일생으로 현재까지 만 십팔 년 사 개월 칠 일, 대략 십팔 세 백삼십 일 정도를 살아온 선수인데, 만약 양민혁 선수가 이번 A매치를 통해 국가대표팀에 데뷔를 한다면 손흥민 선수가 가지고 있는 A매치 최연소 출장 오 위 기록을 갈아치울 수가 있고, 득점까지도 성공을 시킨다면 손흥민 선수가 가지고 있는 A매치 최연소 득점 이 위 기록도 갈아치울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사실 잠재성이 보이는 나이 어린 유망주 선수들에게 갑자기 A매치 출전 기회를 줘서 데뷔시키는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흔한 일이고, 이런 유망주 선수들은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어린 나이가 약간 어드밴티지로 작용하는, 실력적으로는 당장 국가대표로 뽑힐 기량이 아닌 경우들이 많은데, 양민혁 선수의 경우 소속팀 강원에프씨도 K리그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, 그런 일 위 팀에서 핵심 윙어로서 K리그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어린 나이라서 혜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실력적으로도 당장 국가대표급 기량을 가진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양민혁 선수는 여기에 더해 칠월 K리그 이달의 골도 수상을 했고, 칠월 K리그 이달의 영플레이어상까지 한꺼번에 수상을 하면서 거의 뭐 개인 수상으로는 한 달 만에 트레블을 달성을 했는데, 양민혁 선수는 영플레이어상을 사 개월 연속 수상하면서 K리그 최초의 업적을 세웠고, 고등학생 신분으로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한 사례도 역대 최초의 사례이기 때문에 양민혁 선수의 올 시즌 K리그에서의 행보는 그야말로 모든 것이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양민혁 선수의 역대급 행보는 이번에 국가대표팀에 차출됨으로써 또 한 번의 역사가 쓰여질 것 같은데, 과연 양민혁 선수가 정말로 A대표팀에 발탁될 수 있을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